안녕하세요, 대장입니다. 오늘 팔월 십이일 목요일이고요. 네, 이제 장이 거진 그 마감을 시외 시간 삼십 분 정도 남아있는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좀 일이 있어서 두 시에 나갔다 이제 들어왔는데요. 네, 오늘 시황도 좀 전해드린 바도 많이 없고, 네, 그 우리 회원 여러분들 방송으로나마 예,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증시가 오늘도 역시 막 그 좀 안 좋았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인들의 매도세가 엄청나요. 네. 그 막판에 조금 이제 그 기관 쪽에서 매수가 좀 들어와 준 상황이긴 한데, 뭐 좀 미약하다. 네. 뭐 증시를 좀 받쳐주고 좀 다시 끌어올려주기에는 좀 미약한 부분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증시는 당분간 그 코로나 확진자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그 악재가 좀 있다 라고 보면 좀 다음 주까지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늘 좋을 수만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오늘 저희도 그래서 그 전략 매도 사인을 드린 종목들이 들어 있습니다. 네. 옵티팜이라든지 어, 어보브 반도체, 시노펙스, 앱클론. 네. 그래서 옵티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어보브 반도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시노펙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앱클론 보합 수준. 뭐 이렇게 해서 손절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라는 큰 뼈아픈 그 손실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뭐 이게 보이시는가 모르겠지만은 어 지금 우리 보유 종목들인데 펄해요. 펄하고 더 마이너스 심한 것들도 덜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그런 종목들은 어 마이너스가 크다라기보다는 조금 반등의 여지가 좀 있지 않을까 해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종목들이 덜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도 새로 진입한 종목들이 또, 또 있습니다. 네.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종목들. 그래서 진양산업 오늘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있고요. 평단가는 육만 삼, 아, 육천삼백오십 원. 그리고 동구 바이오제약 평단가는 구천칠백오십 원. 지금 마이너스 뭐 거의 보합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 점 삼삼 퍼센트. 네. 현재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어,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우리 보유 중이죠. 네, 오늘 어, 상승분을 좀 많이 반납을 한 상황인데, 어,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장초에 갭상으로 출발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임상 그 백신, 코로나 백신 임상 삼 상 그 승인이 났죠. 그래서 지금 뭐 진행 중인데, 그래서 오늘 크게 하락이 나왔었어요. 사인을 드리고 나서 큰 폭의 하락이 나온 뒤에 그 이걸 물을 타라 이렇게 사인을 드리려고 했는데, 어, 사인이라, 그 사인을 안 드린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가를 알려드리면서 이때가 만 오천팔백 원, 아니 십오만 팔천 원인가 그랬을 겁니다. 네, 십오만 팔천오백 원 선 뭐 이렇게 됩니다. 현재가 보시고 진입하세요라고. 네, 그 아마 이때 뭐 급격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진입 사인을 보시고선 어, 떨어지는데 하고선 안 사셨던 분들도 더러 계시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요때 물타란 말보다는 현재가 보시고 진입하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십오만 팔천 원, 십오만 팔천오백 원 그 사이에 평단가가 잡혀져 있는 분들이 더러 많이 계시고요. 저는 마이너스 중이에요. 네, 요때 자꾸선 그 말씀드리고 뭐 하면서 제가 물타, 물타야 될 시점을 놓쳤어요. 네, 그래서 요때 타나 뭐 얼마 이렇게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내비놔둔 상황이었고요. 만약에 이때 물 탔었으면 저도 평단이 조금 더 낮았겠죠. 뭐 육만, 아, 십육만 천 원 내지 십육만 이천 원 뭐 이 정도 됐을 텐데 지금 십육만 삼천 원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진입, 어, 진행을 좀 더 해볼 생각이고요. 어, 케이비금융도 오늘 좀 잘 버텨줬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들어갑니다. 유바이오로직스, 유바이오로직스, 네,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오늘 좀 뭐 고민들을 많이 하셨었어요. 그래서 멘탈이 좀 흔들리시고 이거 줄 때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네, 그러신 분들이 더러 계셨었는데 제가 멘탈 잡아드렸어요. 네, 그래서 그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종목들, 목표가 정해드리는 종목들, 물론 도중에 진행 중에 아 이거 진짜 이거 아니다, 내가 잘못 판단했다 하면은 바로 손절 아니면 익절 처리하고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오늘 같은 장 흐름에서 이 정도 버텨주고 뭐 이 정도 어, 어, 수준을 보였다라면은 어, 좀 괜찮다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좀 더 진행을 해봅시다 하고 어, 말씀을 드린 상황입니다. 더미동 같은 경우 오늘 참 화가 나는 종목인데요. 분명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슈팅 한번 나오면 바로 털고 나올 겁니다 하고. 네. 그래서 이게 그 갭상에 출발을 했어요. 갭상에 출발을 했고 그 다음 캔들이 V, 브이아이가 걸리면서 풀리자마자 그냥 바로 하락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 또다시 브이아이가 걸렸죠. 큰 폭으로 빠지니까 브이아이가 또 걸렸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더 빠지고. 그래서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못 됐었어요. 물론 저는 나올 수 있, 있었죠. 네. 보고 있었고 대응이 가능했었기 때문에 나올 수 있었지만, 그래서 제가 어, 사인을 드리긴 해요. 사인을 드리는데 엄하게 좀 사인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좀 제가 큰 실수를 했는데 요거를 그 이천삼백 원대였나요? 뭐 해서 이렇게 어, 반매도만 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요것도 보시면 위 피레침식으로 이렇게 해서 윗꼬리를 길게 달고 빠지고 윗꼬리를 길게 달고 빠지고, 아마 지금 이 상황이 좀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더 빠질 수도 있다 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시외 시간에 정리를 할까라고 고민을 좀 했었는데 조금 더 볼 예정입니다. 이건 뭐 제가 고집을 부리거나 뭐 하는 게 아니고요. 좌점심을 부리거나 하는 것도 아닙니다. 조금 더 가져가 보려고 어 이렇게 딱 판단이 들었고요. 그래서 장 시황 중에 어 이렇다 할 뭐 이렇게 큰 뭐 그림은 없었는데, 물론 경험상, 어 기법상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나왔고 일 차트 모양도 이런 모양이고 하면 빠져야 되는 게 맞아요. 네. 횡보가 더 길어질 수도 있고 실망 매물대가 나온 거기 때문에 더 빠질 수도 있고 합니다. 네. 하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심리적인 요인도 요소로 작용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네. 물론 뭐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네. 내려갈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권까지만 리스크를 감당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진행 후에 네, 결과적으로 어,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닉스도 마찬가지예요. 네. 라닉스도 지금 현재 진행 중이고요. 어, 라닉스나 더미동 자율주행 관련주죠. 네. 어, 그리고 오늘 뭐 특별하게 말씀드릴 만한 종목이 없어요. 네, 특별하게 말씀드릴 만한 종목은 없는데, 어, 지금 현재 그 오늘 장중에 제가 뭐 요런 종목들 보세요 하고 몇 가지 종목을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오늘 단타를 진행하기가 좀 힘듭니다. 요런 캔들 때문에 힘듭니다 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애니젠이에요. 네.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자리를 좀 여러 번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근데 요걸 요, 요 시간대죠. 그래서 열 시 좀 넘었는데 요걸 보고 아, 오늘 진짜 안 되겠다. 뭐 제가 들어간 건 아니에요. 오늘 뭐 매매했던 게 뭐 없어요. 네, 매매했던 게 없어요. 그래서 저도 그 관망만 하는 뭐 이런 어, 상황으로 좀 진행을 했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좀 장이 좀 안 좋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오늘 또 여러 가지가 좀 있었죠. 삼 기 같은 경우는 제가 전략매도 사인을 드린 후에 바로 반응이 왔어요. 이런 경우들이 더러 있어요. 전략매도 사인을 드린 후에 바로 반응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훅 내려오든지 훅 올라가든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영상들을 좀 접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어, 우리 회원분들도 아시는 상황이고, 자리 부분에서 급등이냐 급락이냐 자리 부분에서 더러 사인을 드리는 경우가 좀 많아요. 네. 왜냐하면 가냐 마냐, 네, 심리적인 요인이거든요, 이게. 네. 해서 그 물론 주포 세력들 마음이시겠지만 그 마음을 어떻게 반영을 하느냐 내가, 네, 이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은 흐름 자체가 빠질 듯한 시그널이었, 시그널이었거든요. 여기서 살짝 급등을 주면서 꼬시는 자리여서 빠지지 않겠느냐 했는데, 그래서 전략 매도 사인을 드리고선 바로 뭐 일 분도 안 갔어요. 한 몇십 초 있다가 이렇게 고개를 드니까 급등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잠시 대기요라는 사인을 드려요. 그때가 열두 시 사십오 분, 사십육 분 뭐 이때쯤일 거예요. 우리 회원도 확인해 보시면 아실 텐데 좀 그랬던 상황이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어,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현재 절반 매도 사인을 드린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 절반 매도 사인을 드렸고 현재 진행 중입니다. 나머지 물량은 지금 현재 진행 중이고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중간에 개인톡이며 뭐 이렇게 우리 회원들 뭐 이렇게 멘탈 좀 잡아드리고 하면서 사인 드릴 만한 게 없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좀 농담도 주고받고 했던 시간이 좀 있었는데, 신풍제약, 네, 그 참 어때요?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약 올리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제가 영상에서도 누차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죠. 갈 텐데 갈 텐데 어, 화요일이었죠? 화요일 날도 단타로 진행을 하려다가 말고, 수요일 날도 단타로 진행을 하려다가 말고, 이거 가긴 갈 텐데 언제 튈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좀 더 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월요일인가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주서부터 그런 시원하게 물을 더 탈 텐데 비중을 늘릴 텐데 하고 했던 종목인데 오늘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장중에는 어 뭐 저기 뭐야 거의 한 몇 프로죠? 십 몇 프로까지 이렇게 장중에 흐름이 좋았었어요. 일단 오늘 그 십, 어, 십 퍼센트 정도에서 지금 마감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어, 거의 한 구 퍼센트대, 팔 점 구 퍼센트대 지금 수익권에 들어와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요것도 주구장창 좀 끌고 가볼 예정입니다. 네. 오늘 저녁 그 지금 제가 지금 전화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문자도 계속 오고 있고 해서 지금 정신이 없는 와중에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좀 다소 좀 들으시는데 불편하심이 있다라면 사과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지금 영상에서 부족하면 이따 저녁 아홉 시 라방에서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방에 오시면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질문해 주셔도 돼요. 네, 제가 최대한 뭐 성신생활권 그 종목의 어, 전망, 흐름 전망해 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네, 소통도 하고 종목 질문도 하고 하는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따 저녁 라방 시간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